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4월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입니다. 4월 9일까지 이 정도의 수익이 나셨고요. 트럭 운전하시면서 틈틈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신호를 다 따라오지는 못하셔도 그래도 이 정도 수익 얻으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람테크놀로지 영상입니다. 자람이 여러가지 호재들을 바탕으로 해서 큰 주가 상승을 보여주었어요. 연초에 3만원대, 그리고 작년 가을에는 2만원대였는데 지금 현재 고가 13만원을 기록했죠. 작년 가을 대비해서는 6배 이상의 주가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아쉽게도 최근에 자람테크놀로지와 관련해서 대형 악재가 하나 터졌어요. 그래서 지금 추가적으로 상승하지 못하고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중요한 부분은 이미 차트에도 고점 신호가 나와 있기 때문에 주가가 자칫하다가는 큰 하락, 급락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우선 최근에 나온 자람에 대한 악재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RISC-V라는 반도체 기술이 있어요. RISC-V, 영어로는 V인데 여기서의 5는 로마자 숫자 5를 뜻합니다. RISC. 이것은 오픈소스의 명령어 아키텍처 세트인데 반도체를 설계하는 그런 기술이에요. 설계가 가볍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전력입니다. 그리고 IP 사용에 대한 비용 부담이 적고요. 설계도 쉬워서 반도체를 빠르고 경제적으로 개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도 RISC-V 이 기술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 이와 관련된 협회의 회원사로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퀄컴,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 약 250개 업체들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RISC-V 기술이 앞으로 반도체 설계 분야에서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중요한 부분은 자람 테크놀로지가 바로 이 RISC-V 기술과 관련해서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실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올라온 부분도 사실 이 RISC-V에 대한 기대감도 있었는데요. 갑자기 이와 관련해서 대형 악재가 터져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럼 지금 어떠한 문제가 터져 나왔냐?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자람 테크놀로지가 어떤 주가 흐름을 보일 것인지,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 이와 관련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100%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자람테크놀로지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RISC-V 기술, 이와 관련해서는요, 지금 오픈소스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수출 통제도 받지 않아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미국은 중국으로의 반도체 수출을 통제하고 있는데 이 기술은 수출 통제를 받지 않기 때문에 미국에서 이와 관련해서 주의 깊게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미국의 상하원 의원들이 중국에서 이 기술을 쓰면 어떡하냐라고 우려가 담긴 서한을 미국의 상무부에 보냈는데 지금 상무부에서는 뭐라고 답변을 했냐면 중국이 이 RISC-V 기술을 활용하는 것이 미국의 국가 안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지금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어요. 다행히 아직 결과는 안 나왔지만 만약에 미국 상무부가 위험하다, 중국이 이 기술을 활용하면은 미국의 안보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라고 하면서 이와 관련해서 수출 통제라든지 또 어떤 그런 제한을 가하게 되면은 이 부분은 악재로 작용이 되면서 자람테크놀로지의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어떤 식으로 제한을 하느냐 그 부분에 따라서 자람테크놀로지가 수혜를 받을 수도 있고 피해를 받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현재로서는 일단은 상무부가 검토를 하고 있다. 이 점을 참고하시고요. 검토 결과 어떤 결과를 내놓을 것이냐 조사해봤더니 안보에 특별한 문제가 없다라고 바뀔 수도 있는 거고요.
또는 안보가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이런 이런 정책을 펴겠다. 그리고 그 정책에 따라서 자람이 수혜를 입을 수도 있고 피해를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일단 우리 주주분들은 이런 상황이라는 점 상무부가 검토를 하고 있고 향후 어떤 움직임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자람 테크놀로지가 이 리스크 5 기술과 관련해서 큰 주가 변동이 있을 수가 있다는 점 일단은 현재는 알아만 두시고요. 아직까지는 확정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먼저 섣불리 단정을 지으면서 대응하기에는 이를 수가 있어요. 다만 중요한 부분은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라왔고요. 현재 이 구간에서 고점 징후가 나오고 있습니다. 고점 징후. 따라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고점대, 이 구간에서는 일단은 매도 관점으로 비중 축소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고요. 나중에 주가가 많이 내려오면 그 아래 구간에서 앞으로 공개할 neuromorphic 프로세서 그리고 유럽의 대형 통신사와의 협업 이런 부분들을 고민하면서 아래서 재매수 관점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훨씬 더 탄력적이고 수익도 더 많이 날 겁니다. 이미 자람 테크놀로지는 차트상에 고점 신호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상승하지 못하고 횡보하고 있고요. 조만간에 21선도 이탈하면서 내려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혹시 반등이 나오면 이 구간에서는 매도하셔라. 비중 축소 말씀을 드릴게요. 다 파시라는 게 아니에요. 물론 다 파실 수도 있으시지만 혹시 모르니까 30에서 50% 또는 많이는 70%까지 정리를 하시고 일단은 현금을 확보하신 이후에 나중에 아래에서 다시 모아가시면 되겠죠. 그러면 나중에 주가가 상승했을 때 수익이 더 많이 나면서 여러분들의 자산도 더욱더 빨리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아직도 기대감 살아 있습니다. 지금 유럽의 통신장비 회사와 함께 미국의 광통신 시장 공략할 예정이고요. 중요한 부분은 이번 2분기에 뉴로모픽과 관련돼서 AI 반도체, AI 프로세서를 공개할 예정이죠. 기대감은 살아있습니다. 분명히 살아있지만 전반적으로 지금 이 구간에서 고점 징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매도하시고 아래에서 재매수하는 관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자람테크놀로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람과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오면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